근데 나 이거 가도 되나?
영서랑?
<laughs> 예, 예.
영서랑?
재밌겠다. 아, 나 영상 진짜 봤잖아요.
어, 언제 봤어? 아, 그때?
아, 맞아.
공부하러 갔을 때 완전
부캐, 부캐.
아, 그렇게 할 때?
귀여워.
아, 같이
어.
<laughs> 진짜 애기 같아.
한 거. 아, 했어. 뭐 같이 한 거야?
진짜 애기.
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부캐만 맡기고 갔어요.
아,
진짜 애기예요.
아니, 영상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반말인 거야.
그래서 그날,
익숙하죠?
<laughs> 너무 익숙해가지고.
익숙해.
그날따라 좀 꾸몄거든요. 결혼식
아,
어, 그거 되게 이뻐.
간다고.
근데 실물이 훨씬 낫더라고.
아, 그래요?
그 화면빨이 조금 안 받는 것 같았어.
아, 꾸, 꾸몄는데 그냥 애가 꾸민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음. 내가 봤을 때는.
저, 저 제가 꾸며놓고도. 그래서,
아, 아직 나중에만 하면 정장 되게 잘 어울려. 서른 살 될 거 이러면.
그래서 제가 그날 뭐지? 친구랑 인생 네컷을 찍었단 말이에요. 셋이서 여자친구랑. 진짜 좋아하겠다, 언니 이거.
어, 내가 좋아하는 그런 거야.
제가 얼른 해줄게요, 언니.
어.
언니 배 많이 고픈가 봐.
아, 배, 배, 배 안 고파.
되게 갑자기 흥분해서 사람이. 거짓말.
음식만 보면 흥분해.
진짜 거짓말.
진짜야. <laughs> 나 진짜 안 고파.
아, 고마워요. 맛있겠다.
찍어 먹었나?
너무 흥분했어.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으니까 야, 눈이 돌아간다. 그런 거 먹다가.
그래서 저 면담할 때 팀장님이, 관리팀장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간곡히 부탁한다고.
왜, 뭘, 뭘?
퇴사하지 말아달라고.
진짜?
어.
뭐야, 어떡해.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진짜 일 년은 채우고 나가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요. 진짜 이 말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야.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그죠?
맞아.
어.
너무 이기적이다.
음. 일 년은 채우고 가야 네 경력 인정된다 이래서 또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길래 나 절대 안 당하거든요, 그런 거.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다.
그리고 그 맨날 야근한다던 그 언니 있잖아. 오라고 그 대리도 성격 진짜 지랄 맞거든. 두 시까지 야근했는데 월요일 아침부터 불러가지고. 뇨끼 진짜 커. 뇨끼 이만해 언니.
진짜?
음, 맛있겠다.
응.
그 미식갈 주방 거기는 여전히 잘 되더라.
응.
맞아.
요새 안 간지 꽤 돼가지고요.
근데 사실 나 별로 궁금하진 않아.
스타일을 봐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음, 맛있다.
다른 데도 맛있는 데가 많아서.
음.
근데 내가 하다가 언니들
쪽 일을 안 해봐서 얼마나 힘든지 그거도 모르는 거야.
전혀 몰라.
어.
그리고
음,
공감 능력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팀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 그래놓고 힘든 거 있으면 맨날 얘기하래. 고쳐지지도 않으면서. 진짜 짜증나.
진짜?
어, 회사 다닐 때 생각나.
아 진짜 짜증나. 힘든 거 있...
놀라워요. 내가 진짜 해보니까, 어, 쉽지가 않더라고요.
조회수요? 그거 오래 해서 그래, 오래 해서. 그러니까 오래 한 게 아니라 올려놓은 지 오래돼서 그게 쌓인 거지. 그때그때 많은 건 아니에요, 언니. 그리고 언니 요새는 이런 영상 말고 릴스, 릴스. 릴스로 올려야 돼.
음.
근데 리, 릴스가 아예 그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올리라고 하는 거예요.
영상도 올리고 릴스도 올리는데 릴스의 퀄리티를 높여야 돼, 언니.
근데 릴스도 수익, 수익이 나와?
음.
나와.
아, 어,
요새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수익이 나려면은 릴스 영상 기준도 있고 릴스 조회수 기준도 생겼어요, 지금.
아, 음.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아, 우리?
응, 진짜 오랜만에 봐요.
음, 음, 진짜 오랜만에 봐요.
우리,
새해 되고 처음 보지 않아요?
어, 새해 되고 처음 보는데, 그때 추석 때,
맞아.
응,
우리 그때 휴가 갔다 오고 한 번 더 봤고, 이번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맞아. 나는 소연이랑은 결혼식 때 한번 보고.
어.
<laughs> 친구 결혼식 때.
할아버지들이 양식 드시러 오셨어. 할아버지들.
아, 자리를 놨네.
맛이 괜찮은데, 여기?
응.
음. 충전이 강아지도 있어.
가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거의. 언니 저 필라테스 끊었어요.
아, 진짜?
저번 주.
찍고 있어요.
아, 여기 밑에 안 잘렸어.
<gasps>
<laughs>